안녕하세요, 바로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총 4층 중 1층에 위치한 매물이고요. 전용면적 42.2제곱미터, 방 3개, 주방 겸 거실, 욕실, 베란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인근에는 대단지 아파트 및 재개발되는 신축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도 편의시설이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 더욱더 좋아질 예정이고요. 아쉽게도 역세권은 아니지만 바로 앞쪽에 마을버스 종점 정류장입니다. 주안역까지 충분히 앉아서 편히 가실 수 있고요. 한 15분, 20분 정도면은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아쉬운 점은 건축물 대장상 6대의 주차 공간이 있지만 이 앞쪽 공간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안쪽에 주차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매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방 3개, 주방 겸 거실, 욕실, 베란다 구조고요. 오늘 매물 널찍널찍하게 잘 나온 미닫이문 있는 3룸입니다. 자, 전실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앞쪽에 2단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. 신발을 신고 벗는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제 옆쪽으로 주방 공간 보실 텐데요. 주방 공간이 평수 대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. 지금 보시는 이 공간에 냉장고를 두시면 되고요. 저 안쪽에도 공간이 따로 있죠. 만약에 소형 냉장고를 가지고 계시다면 이쪽은 식탁을 두시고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제 전체적인 주방 공간 보시면 넓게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주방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벽면은 타일로 또 시공이 되어 있어요. 자, 수압 상태 확인해 보시면은 상태 좋고요. 자, 옆쪽에 3구 쿡탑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후드도 설치되어 있고요. 자, 이제 보이시는 앞쪽에 두 공간은 안방과 미닫이문 방인데요. 둘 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. 이제 미닫이문 방은 2545에 2020 사이즈. 이 공간은 식구분들이 적으시다면 거실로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거실로 사용하실 때 저 문이 답답하시다면 띄어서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베란다 공간이고요. 위쪽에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옆쪽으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. 보일러는 2013년도에 교체가 된 상태예요.
자, 이제 앞쪽에 보시면 저 창도 불투명 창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앞쪽에도 샤시가 불투명 시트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보이는 거에 걱정이 되신다면 문을 닫아 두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자, 여기 안방이고요. 3635에 3300 사이즈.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날이 좀 흐렸는데요. 지금 채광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아래쪽에. 지금 바깥에 보시면 방범창 설치되어 있고요. 앞쪽에 공원도 있어서 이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 보시는 매물 인근에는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역세권은 아니지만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편하게 바로 앞쪽에 이제 정류장이 있어요. 자, 이제 보이시는 곳 욕실인데요. 옆쪽에 인터폰이 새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욕실 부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욕실이 넓게 잘 나와 있어요. 근데 지금 배치가 바깥쪽으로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중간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, 대신 욕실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습기 부분은 잘 제거가 될 것 같아요. 네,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된 상태고요. 자, 이제 작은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작은 방 보시면 사이즈 2305에 2405 사이즈고요. 방향은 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앞쪽에 창문 쪽 확인해 보시면 방범창 되어 있고요. 보시다시피 아파트 건물이 있지만 크게 막힘 없이 조망적으로나 채광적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매물 전체적으로 다 둘러보셨고요. 방 3개, 주방 겸 거실, 욕실, 베란다 구조로 되어 있고 4층 중 1층에 위치한 단독 세대 매물이에요. 전체적으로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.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거주하시기 굉장히 좋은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인근에 편의시설 잘 되어 있고요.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하고요. 나머지 정보들 매물 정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